이게 전기뱀장어래.
우와, 우와 커.
전기 뱀장어. 도윤아, 이제 전기 나온대, 전기. 도윤아, 얘네에서 전기 나온대, 전기.
어, 전기가 나온대.
저거하고 전기하고 같으면 저건 기름을 짬냐.
빵! 전기 파워!
Oh yeah. 가자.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저기 또 있다, 도윤아. 도윤아, 여기도 커.
우와! 이거 봐, 여기 봐, 여기 봐.
도윤아, 저기, 저기.
어, 어. 우와!
도윤아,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하나씩 키우는
도윤아, 김치. 경례!
됐어, 가자.
친구들이랑 인사 한번 해.
안녕해, 안녕.
고기들이랑 인사 한번 해.
가자, 손잡고.
할아버지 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너 와봤어?
어?
와봤어?
어.
누구랑?
민정이랑 상훈 오빠랑.
우와!
조심해.
고기!
도윤아, 여기도 많아. 저기 사진 찍어야지. 도윤아, 저기서 사진 찍어야지. 도윤아, 저기서 사진 찍어야지. 저기서.
여기서 찍어? 아, 여기?
저기서 찍어야지. 저기 사진 한번 찍어야지.
아빠 올려달래.
괜찮아? 사진 찍을게. V.
V.
하나.
예, 잘 나온다, 도윤아. V 경례! 차렷!
됐어.
아버지 안녕.
잘했어.
아, 잘 나왔다, 사진, 도윤아. 도윤이 사진 잘 나왔어요.
괜찮아?
도윤아, 이거 봐.
우와, 많아.
이거 봐.
얘네 뭐야?
돌부치.
붙었어.
돌부치, 이거, 이거 우리나라도 있어, 이거.
그래?
내려. 어디? 여기 아니.
사진 찍어주세요, 여기 또.
아이,
아니야, 차렷, 차렷.
차렷!
그릇.
아니! 차렷!
고기 많지?
됐어.
도윤이 친구들이랑 사진 찍어줬어?
손잡고.
할아버지 손 같이.
손잡고, 손잡고.
도윤이 할아버지 손 꼭 잡으세요.